잔대입니다. 잔대꽃이 이렇게 작아요. 보라색 꽃이. 이렇게 작은 보라색 꽃들이 다글다글 맺혀서 이렇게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면서 모시대처럼 이렇게 꽃이 피어줍니다. 바람이 부는 날 제가 이렇게 아, 무더위가 한참 기승을 부린 지금 아, 저녁이 되니까 오후가 되니까 조금 멈췄어요. 그래서 제가 이 잔대를 찍어 봅니다. 잔대, 저는 봄이 되면 잔대 잎을 어, 나물로 먹어요. 맛있어요. 음, 남들은 시드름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좀 쓴맛이 난다라고 하는데 저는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잎을 먹다가 음, 조금 지겹다 싶으면 음, 뭐라고 하지? 이 뿌리, 뿌리를 어, 도라지처럼 더덕처럼 생긴 이 뿌리를 저는 어, 캐서 어, 고추장에 찍어서 먹습니다. 이렇게 온 사방이 이렇게 번져 가지고 잔대가 이렇게 번져서 아, 제가 이거 꺾어주느라고 정신 못 차려요. 꺾어줘야 합니다. 이거 정신 못 차, 아, 이게 얼마나 잘 번지는지 지금 더 번지기 전에 제가 이 씨앗 번식을 못하도록 어, 제가 자꾸 잘라줍니다. 근데 제가 꽃이 보고 싶어서 지금 안 잘랐는데 지금 꽃이 이렇게, 얘는 좀 특이한 게 아주 암술을 쭉 뽑아냅니다. 자기 키보다 꽃의 크기보다 크기만큼 암술이 쭉 뽑아나, 뽑아져 나와요. 이렇게 아주 웃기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 이렇게 예쁜 어, 꽃이 피어주는 아, 잔대, 잔대였습니다. 이 잔대 어, 나물로 먹으면, 봄에 나물로 먹으면 아, 저, 저는 그런 걸 좋아해서 그런가 아주 좋아요. 이렇게 암술이, 암술인가요? 수술인가요? 하나가 쭉 뽑아져서 자기 꽃 크기만큼 음, 이렇게 나왔어요. 꼭 초롱꽃 닮았는데 초롱꽃은 이렇게 암술 수술이 없잖, 안 나오잖아요. 근데 얘는 암술인지 수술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쭉 뽑아져 나오는 이 아이는 어, 바로 잔대입니다. 봄에 나물로 먹고 그 다음에 어, 이 꽃을 피우기 전에 많이 자라기 이전에 뿌리를 캐서 먹으면 아주 맛있는 잔대였습니다.